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달은 막혔던 흐름이 뚫리고 밝은 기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작은 노력도 큰 성과로 이어지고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보게 기운 받아가시고 구독 누르시면 십일월 운세도 이어집니다. 이천이 년생 학업 커리어에서 막혀있던 길이 열리며 기회가 들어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귀인의 도움으로 인간관계와 일의 흐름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답답했던 일이 해결되며 사업직장에서 성취가 나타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가족과 재정면에서 안정과 여유가 찾아옵니다. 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밝은 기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혹시 당신도 말띠이신가요? 댓글에 말띠 시월 복 들어와라 라고 남기시고 이번 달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달 운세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